자, 이번 영상에서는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은 보통 절차지향형 프로그래밍에서 주로 사용되어지는 설계 전략 중에 하나인데, 어, 보통 top-down design이라고 그래서 상위 문제를 여러 단계에 걸쳐서 분할해가는 방식을 가리킵니다. 내가 해결해줘야 할 복잡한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복잡한 문제를 한 번에 작은 덩어리의 세부 작업들로 나눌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가 해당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경험도 없을 것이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작은 단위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 번에 찾는다라는 것은 누구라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 따라서 하나의 복잡한 문제는 좀 더 작은 덩어리의 문제로 나누되 그 나누는 과정을 여러 단계에 걸쳐서 조금 더 작게, 조금 더 작게, 조금 더 작게 나눠가는 그런 방법을 단계별 세분화라고 부릅니다. 아, 세분화, 즉 작게 나누자라는 것인데 그것을 단계적으로 나누자라는 것이죠. 이렇게 단계별 세분화에 의해서 나누어진 각각의 덩어리들은 우리는 함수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구현을 해주게 되면 결과적으로 전체 문제, 즉 메인 함수에서 다루고자 하는 문제를 작은 덩어리의 세부 함수들에 대한 조합으로 손쉽게 구성을 해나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다루고자 하는 프로그램에서 처리할 하나의 전체 문제를 좀 더 작은 덩어리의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가는 과정을 우리는 분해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물론 이 분해라는 전략이 한 번에 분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단계에 걸쳐서 분해하는 그런 전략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프로그램은 전체 문제를 기술하고 있는 메인 함수서부터 작성을 해나가되 메인 함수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일일이 나열해 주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부분들을 큰 덩어리로 나누어서 구성을 하고 그 나누어진 각각의 구문들을 서브 함수로 구성을 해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를 통해서는 아, 대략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가 한눈에 보여질 수 있게 되겠죠. 다만 메인 함수에서 호출되어지는 각각의 서브 함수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아, 다시 한 단계 더 세분화되어져서 각 부분들을 좀 더 작게 좀 더 작게 작은 단위의 함수들로 나누어서 구성하는 방법들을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은 설계하는 단계에서 사용되어진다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설계되어지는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의사 코드를 통해서 표현되어질 수 있을 것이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구현 단계에서 적절한 프로그래밍 문법에 따라 코딩하게 되어지면 될 것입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솥밥을 짓는다라는 것을 가정을 해봅시다. 아, 밥을 짓기 위해서 전기밥솥처럼 자동으로 밥을 짓는 것이 아니라 뭐 코펠이나 솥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내가 직접 밥을 짓는 과정을 단계별 세분화에 따라서 한번 나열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밥을 짓기 위해서는 어떤 단계들이 필요할까요? 자, 혹자는 밥을 짓기 위한 과정들을 단계별 세분화 전략에 따라 나눠보라 라고 했더니만 다음과 같이 밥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기구나 재료들을 준비를 하고 밥을 짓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나열식으로 쭉 기술하는 그런 과정들을 표현하기도 해요. 어, 뭔가 밥을 짓는 단계들을 나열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방법으로는 밥을 지을 수 있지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단계별 세분화 전략에는 잘못되어진 접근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잘못되었을까요? 어, 이 단계들이 뭔가 밥을 짓기 위해 부적절한 단계여서 잘못된 것이 아니라 밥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들을 한 번에 세분화해 버렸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밥 짓는 과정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떤 일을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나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잘 알려지지 않은 어떤 문제들을 처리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어떤 세부 작업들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계획하기가 곤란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좀 더 올바른 방식으로 단계별 세분화 전략을 취한다라고 한다면 항상 강조하기를 세분화하는 작업들을 여러 단계에 거쳐서 한다라고 했었죠. 항상 메인 함수서부터 가장 상위 문제서부터 큰 덩어리로 나눠보는 거예요. 자, 밥을 짓는다라는 작업 자체는 좀 뭔가 복잡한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큰 덩어리로 나누어서 일단 밥을 짓기 위한 준비를 하는 단계와 실제 밥을 짓는 단계, 그리고 지은 밥을 가지고서 상차림하는 단계로 한번 나눠보자 라는 거예요. 자, 밥을 짓는 세부적인 내용들, 어떤 준비를 할지, 밥을 어떻게 지을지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은 알고 있지 못하지만 일 차적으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 우리는 밥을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전체 문제를 기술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만 준비를 한다라는 단계는 여전히 한 덩어리로 처리하기에는 뭔가 좀 복잡한 세부 작업들의 묶음으로 생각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다시 한번 나눠보는 거예요. 음, 밥을 짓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은 뭐가 필요할까 봤더니 밥솥과 가스레인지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하는 일이 필요하겠죠. 아, 그리고 밥을 짓는 데 사용되어질 재료로서 쌀과 물 같은 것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할 거예요.
뭐 밥솥과 가스레인지 준비하는 것은 그냥 기구를 갖다 놓으면 된다라고 해서 뭐 별로 준비할 것이 많지 않다라고 하면 그 자체로 처리하면 되는데, 아, 밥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준비하는 것은 그냥 쌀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아, 밥을 짓기 전에 쌀을 취사하기 좋은 상태로 다듬는 작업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재료를 준비한다라는 과정은 여전히 현재 단계에서 처리하기에는 덩치가 크다라고 가정을 해서 좀 더 작은 단계로 다시 나눠보자 라는 거예요. 자, 밥을 짓기 위한 재료로서 쌀을 뭐 적당량 그릇에 덜고 나서는 그 쌀을 우리가 씻는 과정들을 수반을 해줘야 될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씻긴 쌀을 그릇에 담아두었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는 어, 재료를 준비하는 단계에 대한 필요한 내용들이 모두 다 끝마쳐진 것으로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밥을 짓는 두 번째 단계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밥을 짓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어떤 단계들이 필요할까 봤더니 역시 밥을 짓는 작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가 필요할 것이고, 어, 그 준비가 끝나게 되어지면 실제 솥에 열을 가해서 가열하는 단계가 있고, 또 어느 순간에는 뜸을 들이는 단계가 있고, 뭐 이런 몇 가지 단계로 다시 나뉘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현재 취사를 준비하는 단계에서는 앞선 단계에서 준비되어진 깨끗이 씻긴 쌀을 밥솥에 넣고 물을 적당량 넣는 단계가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솥뚜껑을 닫아주는 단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 솥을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놓는 작업들이 필요하겠죠. 자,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준비하는 단계가 되겠어요. 뭐 이후 가열하는 단계에는 뭐 센 불로 가열했다가 불의 세기를 줄여주었다가 또 불을 완전히 꺼주는 작업까지가 진행되어져야 할 것이고, 그 이후에는 뜸 들이는 작업들이 진행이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들이 필요하지만 각각의 작업들의 세부 작업들이 무엇이 필요할지를 미리 다 계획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큰 덩어리의 단계들로 먼저 나누어 보고, 이 나누어진 각각의 단계들을 좀 더 작은 세부 단계로 나누어 보는 일들을 여러 단계에 거쳐서 어, 각각의 종단에 있는 작업들은 아주 간단한 단위 작업이 되어질 때까지 내가 직접 해결해 볼 수 있을 만한 작은 덩어리의 일이 될 때까지 자꾸 나누어가는 그런 작업들을 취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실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우리는 하나의 정수값을 읽어들여서 그 정수의 다음 값과 그리고 중간값, 뭐 반으로 나눈 값을 화면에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고자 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사실 이 문제 자체가 복잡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한 번에 처리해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단계별 세분화라는 것을 한번 연습해 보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이 문제가 직접 처리하기에는 뭔가 좀 복잡한 문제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어, 복잡한 하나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하나의 문제를 큰 덩어리로 먼저 나누어 보기로 했었어요. 어떻게 나누어 보면 될까요? 현재 이 문제는 첫 번째 단계 세분화를 통해서 일단 정수를 읽어들이는 과정과 읽어들인 정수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어떤 값들, 다음 값이나 혹은 반으로 나눈 값 같은 것들을 출력하는 단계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이렇게 나누어진 각각의 덩어리들은 함수로 표현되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전체 문제는 메인 함수를 통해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메인 함수에서 하나의 정수를 읽어들이는 작업들을 위임하기 위해서 책임을 분할한 거잖아요. 그 일을 담당하는 함수는 뭐 예를 들어서 getInteger라는 함수에게 위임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getInteger로부터 읽어들인 하나의 값에 대해 다음 값과 중간 값을 출력하는 일은 show라는 함수에게 위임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 이제 메인 함수가 하고자 하는 일은 이 두 함수에게 책임이 분할되어진 상태가 될 것이에요. 자, 여기서 어, 하나의 정수를 읽어들이는 일은 우리가 scanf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 더 이상 세분화하지 않고 요 자체로 마무리를 하되, 현재 show라는 함수는 어, 다음 값을 출력하는 것과 중간 값을 출력하는 것 자체가 여전히 또 뭔가 복잡한 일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한 단계 더 세분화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현재 다음 값을 출력하는 일과 중간 값을 출력하는 일로 다시 한번 나눠 볼 것이요. 그 나누어진 각각의 부분들, 즉 다음 값을 출력하는 일은 showNext라는 함수를 통해서, 중간 값을 출력하는 일은 showHalf라는 함수를 통해서 각각 책임을 분할시켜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다라고 하면 가장 종단에 있는 함수들, 즉 getInteger, showNext, showHalf 같은 함수들은 아주 단위 책임, 어떤 하나의 책임을 담고 있는 간단한 함수가 되는 것이고, 그 함수들을 현재 이 구조에 따라 적절히 모아서 호출하게 되어지면, 즉 전체 문제인 메인 함수가 처리하고자 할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위 단계의 전체 문제를 좀 더 작은 단계의 하위 함수들로 분해해 가는 과정들, 바로 이것이 단계별 세분화의 기본 전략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뭐 직접 구현을 해본다라고 하면 현재 메인 함수 레벨부터 먼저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현재 메인 함수에서 보면 getInteger라는 함수를 통해서 하나의 정수를 입력받도록 해볼 거예요.
함수를 호출하는 시점에서 이 함수를 어떻게 호출을 해서 사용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 나가면 될 거예요. 하나의 정수를 입력받는 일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해볼 수 있긴 하지만 어, 이 메인 함수 레벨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 함수를 통해서 읽어드린 내용을 이 함수에게 전달해 주어서 여기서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하기 때문에 getInteger라는 함수는 어, 함수 호출 시 아무것도 넘겨주지 않더라도 함수 호출 후에 하나의 입력값을 반환받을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함수 호출 형태가 결정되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함수의 선언문을 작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자, 더불어서 자, 그 getInteger로부터 얻어온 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num이라는 변수를 하나 두고 그 num이라는 변수를 show라는 함수에게 넘겨줌으로써 아, 그러면 역시 show라는 함수는 하나의 정수를 받아야 되는 함수구나 라는 것을 결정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함수 안에서 입력받은 num 값을 가지고서 다음 값이나 중간 값들을 얻어서 출력해 줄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show 함수가 반환값을 가져야 되느냐 아니면 반환값을 갖지 않아야 되느냐라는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현재 이 show 함수 안에서는 다음 값과 중간 값이라는 두 개의 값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메인 함수 쪽으로 반환하는 일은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show라는 함수는 반환값이 없는 반환 자료형의 void라는 키워드를 기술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함수에는 항상 전체 문제를 기술을 해줌으로써 메인 함수만 딱 본다면 아, 무슨 일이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자, 그 과정 중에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리할 부분에 대한 어떤 명사 부분들은 변수 같은 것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하나의 수를 입력받는다 라고 했을 때 그 하나의 수라는, 하나의 정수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의 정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수형 변수를 둔 것이고, 입력받는다 혹은 보여준다와 같은 어떤 동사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은 서브 함수 형태로 만들어서 그 서브 함수에게 책임을 분할해주는 형태로 구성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현재 메인 함수를 가만히 보면 getInteger라는 함수와 show라는 함수가 아직 구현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함수들이 제대로 일을 수행을 한다라고 하면 전체 문제를 만족시키겠구나라는 것을 명확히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자, 그 다음 단계로 내려가 봅시다. 자, 그래서 getInteger라는 함수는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뭐 굳이 설계하지 않아도 워낙 뻔한 일이니까 바로 작성할 수 있겠죠. 하나의 정수를 입력받기 위해서 scanf를 이용해서 정수형 변수에다가 값을 입력받은 다음에 어, 입력받은 값을 반환해줘야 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어, 바로 return문을 통해서 반환 처리하도록 해주었어요.
자, show라는 함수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의 매개 변수를 통해서 정수를 전달받고 그 전달받은 정수에 대해서 다음 값과 중간 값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었었죠. 우리 앞선 구성에서 현재 show라는 함수는 다음 값과 중간 값을 출력하기 위해서 각각 showNext와 showHalf라는 함수를 호출하기로 했으니까 현재 show라는 함수는 그 내부에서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값을 showNext라는 함수의 인수, 또 showHalf라는 함수의 인수로 각각 전달해서 현재 전달받은 n에 대한 다음 값과 중간 값을 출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면 될 것이에요. 자, 그래서 show라는 함수 안에서 호출되어진 showNext와 showHalf 함수 호출문을 통해서 우리는 아, showNext도 showHalf도 하나의 정수를 인수로 받으면 될 것이고 특별히 반환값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함수의 선언을 완성을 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남은 것은 showNext와 showHalf에 대한 구현 부분들이 필요하겠죠. 뭐 showNext 같은 경우에는 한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값에 대해서 다음 값을 계산해서 적절하게 출력해주면 되는 것이고 showHalf 같은 함수는 역시 매개 변수로 받은 값을 이로 나눈 값을 출력을 하되 정수와 정수의 나눗셈은 그 결과가 정수가 나오니까 실수 형태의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 n의 값을 이 점 영으로 나누어 주도록 구성을 해본 것입니다. 물론 요 정도 수준의 예를 굳이 이렇게 많은 수의 함수들을 이용해야 하느냐라는 것은 논란의 여지는 있어요. 뭐 효율성 측면에서 본다면 함수를 거의 쓰지 않고 작성하는 것이 더 맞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어, 우리가 조작할 수 있을 정도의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서 단계별 세분화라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들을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어, 이게 최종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더 크고 더 복잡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일을 할 텐데 그런 일을 맞닥뜨렸을 때 바로 단계별 세분화라는 것을 적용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잘 안 될 거예요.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들을 좀 간단한 문제에 대해서 적용해보는 그런 연습을 해본 것입니다. 어, 너무 뻔한 문제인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처리해가 아니라 우리가 좀 충분하게 이 관점들을 습득할 수 있을 때까지는 좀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단계별 세분화에 대한 전략들을 한번 적용해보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단계별 세분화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메인 함수서부터 여러 단계에 걸쳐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문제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좀 더 작게, 좀 더 작게, 좀 더 작게 나눠가는 방법이다 라고 했었죠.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에 따라서 좀 더 작은 일로 나누어 가는 연습들을 좀 해볼 수 있고, 추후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관점을 지속적으로 가질 수 있도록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단계별 세분화라는 전략은 비단 프로그래밍 할 때만 적용되어지는 건 아닐 거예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어떤 크고 복잡한 일이 있다라고 했을 때 역시 그걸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혹은 쭉 나열식으로만 접근하려고 하기보다는 큰 덩어리로 문제를 나누어서 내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지 좀 더 구조적이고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지를 좀 더 명확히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일 것입니다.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